해가 바뀌면서 부산 시민의 일상과 밀접한 오십여 개가 넘는 정책과 제도가 새롭게 도입되거나 변경되는데요. 청년 연령 상향과 부산형 돌봄 확대 등 새해부터 달라지는 분야별 주요 내용을 박재한, 김석진 기자가 연속으로 전해드립니다.
먼저 경제 분야에서는 동백플러스 가맹점의 추가 캐시백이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사 년도 생활임금이 만 천삼백오십 원으로 늘어납니다. 청년 연령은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로 확대됩니다. 동백플러스 특화거리는 지역화폐인 동백전 결제 시 자체 할인과 캐시백 혜택을 추가 제공하는 동백플러스 가맹점이 밀집된 거리입니다. 부산시는 지난해 망미중앙시장 등 세 곳을 시작으로 특화거리를 점차 늘려나가기로 했습니다. 부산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임차보증금 대출이자 지원, 청년 기쁨 두배 통장 등의 대상자도 늘어날 전망입니다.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내버스 탑승 시 일회용 용기에 담긴 음식물 반입이 제한됩니다. 법인 승용차를 대상으로는 연녹색 전용 번호판이 도입됩니다. 시내버스에서 내용물이 흐를수 있는 테이크아웃 커피나 음식물 반입은 제한되지만 종이 상자 등에 포장된 음식물이나 식재료는 가지고 탈 수 있습니다. 팔천만 원 이상 법인 승용자동차 전용 번호판은 연녹색 바탕에 검정색 문자입니다. 저소득층 대상 통합문화이용권은 일 인당 연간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확대됩니다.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오 세에서 육십구 세로 이용 대상이 확대되고 지원 금액도 만 오천 원 인상된 매월 십일만 원으로 늘어납니다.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.